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기억하고 나와줘서 고맙다. 오늘 어제 읽었던 시편 112편 9절 한 번 더 읽으려고 그래. 시편 112편 9절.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어제 할아버지가 이삭 줍기 얘기를 했었지. 그래서 우리 큰아들이 제일 먼저 이삭 줍기 헌금통에 돈 넣었다고. 1번 김부열 120원 방바닥에서 주운 돈. 그렇게 해서 우리 집에서는 이삭 줍기가 시작이 되었어. 돈이 생기면 늘 하나님 몫 11조 떼고 또 좀 얼마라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몫을 떼서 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삶이 되었지. 할아버지가 이제 그때 영락교회 부목사를 하고 있었어. 그러면서 이제 고등부를 맡아서 교구도 하고 고등부 설교도 하고 그랬었는데, 고등부 학생들에게 그 이삭 줍기 그 설교를 했어. 그랬더니 할아버지 사무실로 그 고등부 회장, 부회장, 총무, 임원이 찾아왔어. 목사님, 그거 우리 하면 안 돼요? 하면 좋지. 그렇게 해서 영락교회 고등부에서 그게 그러니까 1989년, 그치? 1989년 될 거야. 아마 정확할 거야. 그때부터 영락교회에서 고등부에서 이삭 줍기가 시작됐어. 한 달 동안 아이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매월 첫 주일날 이삭 줍기 헌금을 하는데 봉투에다 액수하고 사연을 쓰게 했어. 할아버지가 제일 첫 번째 받았던, 읽었던 이삭 줍기 헌금 봉투 사연 잊어버리지 않아. 팥빙수 먹고 싶었는데 점점점 500원. 그때 팥빙수 한 그릇에 500원 할 때였어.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썼더라. 칼국수 대신 사발면, 800원 마이너스 300원 이퀄 500원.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학교 매점에서 800원짜리 칼국수 먹고 싶었는데 300원짜리 사발면으로 때우고 500원 넣었다고. 지금 들어보니까 그게 벌써 몇 년도냐, 그지? 35년, 36년 이렇게 됐는데 아직까지 영락교회는 이삭 줍기 반이 있다 그러더라. 그게 이렇게 명맥을 잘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 할아버지가 이제 동안교회라고 하는 교회 담임 목사를 부임하게 됐거든. 담임 목사를 부임하면서 그 이삭 줍기 운동을 했었어. 그때 그게 할아버지가 91년도에 갔었거든.
91년도에 갔었는데 그때 우리 교회 예산이 한 7억 원 정도 됐었어. 그때 7억 원 지금도 크지만 큰 돈이었어. 큰 교회였지. 그런데 이삭 죽기 헌금으로만 1년에 한 1억 정도를 쓸 수 있었어. 그래가지고 그 돈 가지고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동장님들, 몇 개 동회 동장님들 모셔다가 우리가 한 1년에 1억 정도를 쓸 수 있는데 어디다 쓰면 좋겠습니까? 해서 물어보고 이런 데 쓰면 좋겠습니다 해서 그저 잘 썼던 기억이 있어. 그런데 교인들이 그 이삭 죽기는 어느 정도 내면 좋을까요? 액수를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요? 이제 그랬을 때 할아버지가 한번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 성경에 이런 게 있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지면 11조를 하나님께 냈잖아. 근데 3년에는 11조를 한번 더 내게 하셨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야, 너희들 11조 갖고 하다 보니까 조금 모자란다. 3년째 되는 해는 11조 한번 더 내라. 그랬어. 그래서 할아버지가 대충 생각했어. 3년에 11조, 그럼 30분의 1조쯤 될까? 30분의 만에 1조라면은 한 달에 하루 몫 정도 분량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거를 할아버지가 제시했어. 적당할 것 같아서 한 달 벌어서 다 자기만 가지지 말고 하나님께도 드리고 하루는 나 아닌 다른 사람, 나보다 빈궁한 사람, 나보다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일하고 살면 좋겠다 해서 한 달에 하루 몫을 제시했어. 할아버지가 잊을 수 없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귀한 이삭 죽기 헌금 받아봤어. 할아버지 교회에 혼자 사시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 독거노인이지. 공장에 가서 하루 일당 받아서 사시는 가난한 할머니야. 그 할머니가 이삭 죽기 헌금을 내신 거야. 이렇게 봉투에다 써서 연필로 이름 쓰시고 11,000원, 그리고 사연을 썼는데 공장 하루 품삯, 하루 일당이 11,000원이었어. 그 당시. 그러니까 얼마나 가난한 분이냐. 하루 일당 11,000원인데 하루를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쓰란다고 그 할머니가 그걸 내신 거야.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그 다음 달 보니까 할머니가 13,000원을 내셨어. 할아버지는 그래서 일당 2,000원이 오른 줄 알았어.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오늘은 잔업을 해서 2,000원 더 받았다. 아, 이렇게 소름 끼치더라. 할아버지가 그 할머니를 만나서 할머니 안 내셔도 돼요. 할머니도 어렵잖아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그러셨어. 나 이 돈 다 못 써. 나도 하루는 남을 위해서 살 수 있지.
이게 얼마나 근사한 일이냐. 사람들은 그 할머니를 가난한 할머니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함부로 못 사는 할머니라고 얘기하지만 그 할머니가 왜 못 사냐? 잘 사는 분이지. 돈이 없어서 좀 가난할 뿐이지만 얼마나 멋있고 근사하고 훌륭한 사람이냐. 그렇지 않니? 그래서 한 달에 하루 몫은 가난한 자를 위해서 그 할머니도 그러셨어. 할아버지가 교회에서 월급 받고 그럴 때는 할아버지는 그보다는 조금 더 했어. 할아버지는 조금 더 넉넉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은퇴하고 이제 교회에서 월급 받는 거 다 끝났잖아. 그래도 할아버지는 요즘도 아직도 한 달에 하루 몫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이삭 줍기 헌금을 해. 그냥 10,000원 단위로 끊어서도 낼 수 있지만, 할아버지는 일부러 한 달에 들어온 모든 수입을 다 계산해 가지고 그걸 정확히 한 달에 30일이면 30분의 1, 31일이면 31일분의 1 해가지고 1원짜리까지 계산기 눌러가지고 다 온라인으로 보내. 정확히 한 달에 하루는 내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산다. 빈궁한 자에게 내 재물을 조금씩이라도 흩어서 나누어 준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한다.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게 의로운 일이거든. 근사한 일이지 않냐. 그치? 그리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그게 나를 영화롭게 하는 일이거든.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오늘 이 이삭 줍기 하는 일 너희들도 한번 실천해 보면 어떠냐. 용돈이 생기든 세뱃돈이 생기든 많지 않겠지만 하나님께 연보할 돈도 떼놓고, 그치? 그리고 또 그 가난한 자를 위해서 30분의 1 얼마라도 조금씩 떼서 이삭 줍기 해서 우리 큰아들처럼 방바닥에서 주운 돈, 그런 거 재밌지 않니? 그치? 그렇게 해서 빈궁한 자에게 자기 재물을 나눠주는 일을 어려서부터 훈련하지 않으면 갑자기 어른이 돼서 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공부만 하지 말고 실제로 자기의 재물을 많든 적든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줄 줄 아는, 흩어 구제할 줄 아는 그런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리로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열심히 수고하여 얻은 자기 몫의 돈을 떼어서 빈궁한 사람에게 흩어 나누어 줄 줄 아는 그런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한 달에 최소한 하루는 자기 아닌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일할 줄 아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세상에 복이 되는 어린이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을 잘 사는 사람이라 그러지만 돈 많은 사람은 그냥 부자야. 뭐 부자인 거 좋지. 잘 사는 사람은 이렇게 자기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사람에게 흩어서 나누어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지. 하루 그 당시에 11,000원. 야, 지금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가난했었단다. 그게 90년도였는데도, 91년, 92년도 그랬었는데도 공장에서 하루 일하고 11,000원 받는 때였어. 지금 캄보디아보다도 더 가난한가? 그 정도 가난하지. 그렇지? 그랬는데 그 할머니도 하루 몫은 11,000원, 13,000원, 오늘은 잔업해서 일당 더 받았다. 그러고 하는 그런 할머니, 정말 훌륭한 할머니 아니냐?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한다. 안녕.